아, 너무 안 좋은데요. 너무 많이 부어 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 엄청 빨간 게 보이시죠? 혹시 평소에 목 많이 쓰시나요? 노래를 부른다던가.
네, 밴드부에서 노래하고 있어요.
아, 여기 사진 보시면 굳은 살이 박혀 있어요. 이게 성대결절입니다.
성대 결절이요?
네, 근데 이거. 아, 시험 끝났다. 오늘만 기다렸어, 진짜.
진짜 빨리 합주하고 싶었어.
Today is 합주 day. I'm very happy.
엥? <laughs> 갑자기 웬 영어?
제 영어 발표 망했잖아, 냅둬.
그럼 시작해볼까요? 현서, 준비됐어?
<clears throat> 얘들아, 나 목이 이상해.
뭐야? 너 목소리가 왜 그래?
감기 걸렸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야, 감기 걸렸으면 그냥 쉬지. 무리하지 마. 지금이라도 가서 푹 쉬어.
아니야, 아니야. 감기 아니야. 사실 지금 며칠째 이러고 있는데 당연히 나도 감기 같은 건 줄 알고 넘겼는데 뭔가 불안하고 느낌이 이상해. 약도 먹어봤는데 안 나아.
야, 너 목소리가 며칠째 그런데 우리한테 얘기도 안 하냐?
아니, 합주 전까진 나을 줄 알았지.
노래 부를 때도 그런 거지? 지금 좀 불러볼 수 있어?
아, 아, 아. <clears throat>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
목 많이 상했는데. 일단 오늘은 노래 부르지 말고 따뜻한 물 좀 마시자. 민규야, 따뜻한 물 좀 사다 줄 수 있어?
어, 지금 갔다 올게.
아, 어떡하냐.
나 어떡해? 곧 공연인데. 나 무대 못 서는 거 아니야? 나 앞으로 노래 못 부르면 어떡해?
아, 뭐래. 그런 소리 하지 마. 지금 잘 관리하면 나아질 거야. 울지 말고 목 더 안 좋아져.
응, 나 진짜 괜찮겠지?
당연하지.
자, 물.
고마워.
엥? 울었어? 아, 야, 괜찮을 건데 왜 울어?
안 울었어. <laughs>
그래도 내일 바로 다시 병원 가봐.
응, 알겠어.
네, 안녕하세요. 목이 아프시다고 하셨죠?
네, 감기인 줄 알고 내과 가서 약도 지어서 먹어봤는데 진짜 하나도 안 나았어요. 목이 부어있는 느낌인데 내과 선생님들이 육안으로 봤을 땐 부어있는 게 안 보인다고 하셔서.
일단 저도 목 상태를 봐야 할 것 같네요. 육안으로 봤을 땐 문제가 없는데 후두 쪽에 문제가 있으면 육안으로 확인이 힘들거든요. 내시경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
내시경이요?
네, 후두 내시경 진행해야 됩니다.
지금 할 수 있나요?
네, 지금 바로 진행할게요. 마취 먼저 할게요.
마취요? 어디에?
아, 마취 액입니다. 목 뒤로 젖히고 5분 정도 머금고 있다가 뱉어주시면 됩니다.
힘들다.
네, 머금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마취액 뱉으시고 지금 앉은 상태에서 상체 앞으로 숙이시고 목만 정면으로 바라볼게요. 목구멍으로 넣을게요. 아, 너무 안 좋은데요. 너무 많이 부어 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 엄청 빨간 게 보이시죠? 혹시 평소에 목 많이 쓰시나요? 노래를 부른다던가.
네, 밴드부에서 노래하고 있어요.
아, 여기 사진 보시면 굳은 살이 박혀 있어요. 이게 성대결절입니다.
성대 결절이요?
네, 근데 이거 자체는 일단 초기여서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후두염도 있으시네요. 엄청 부어있고 빨갑니다.
저 수술해야 하나요?
초기이신 분들한테는 수술은 권하지 않는 게 원칙이라 일단 음성치료랑 약물치료 같이 한 다음에 개선되지 않으면 주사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뜨거운 물 많이 마시고 아예 아무 말도 안 하는 음성치료를 몇 주 해봐야 할 것 같네요.
네? 말을 아예 못한다고요?
네, 그래야 낫습니다.
아,
아니, 가수도 아니신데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거예요?
제가 주로 하는 노래가 고음이 많아요. 그리고 사실 몇 주 전에 감기도 걸렸었는데 그때도 계속 노래를 했었어요.
하, 감기 걸렸는데 노래하는 건 진짜 성대 나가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술 마시고 노래하는 것도 안 좋은데 감기 걸리고 노래 부르면 성대가 괜찮겠어요?
죄송합니다.
일단 약 처방해 드릴게요. 다음에 봅시다.
네. 아,
아픈 어제의 기억 내 발걸음 멈춘 바다 위로 부서지는 파도를 따라 흩어지네. 끊임없이 밀려드는 파도를 밀어내고 이게 마지막이라며 반짝이던 너에게 꼭 한 번쯤 하고픈 말 그 자리에 있어줘서 고마워. 따스한 나만의 선마 길고 긴 날들을 품어준 선마 끝나지 않을 것 같던 힘들었던 하루도 밤이 되어 불어오는 바람에 흘러가는 구름 따라 사라지네.
고마워 따스한 나만의 선물, 길고 긴 날들을 품어준 선물, 끝나지 않을 것 같던 힘들었던 하루도 밤이 되어 불어오는 바람에 흘러가는 구름 따라 사라지네.
어떻게 됐어?
그 성대결절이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공연 전까지는 묵언 수행을 해야 할 것 같다고.
<laughs> 얘들아 미안해. 나 때문에 합주도 제대로 못하고.
아, 무슨 말이야, 아니야. 그리고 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왜 말해?
나 진짜 이제부터 한마디도 안 하고 살 거니까 우리 공연 꼭 하자.
아, 왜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당연히 공연해야지. 회복하는 데에만 집중해, 이제부터.
맞아. 지금까지 잘했으니까 목 상태만 괜찮아지면 공연도 잘할 거야.
얘들아 미안해. <laughs>
아, 알겠으니까 이제 말 그만해.
그럼 이제 다시 합주해볼까요?
오, 민규 많이 늘었는데?
나 시험 공부도 안 하고 기타 연습만 했어.
오. 아, 근데 그 마지막 후렴 들어가기 전에 나오는 멜로디 있잖아.
어, 여기?
어, 거기. 거기 톤이 좀 아쉬운데.
그럼 그 크런치 톤으로 바꿔볼까?
어, 한번 해봐. 오, 괜찮은데?
오, 나도 이게 더 괜찮은데?
그럼 여기선 이렇게 갈까?
응, 좋아. 아니, 근데 이런 건 언제 또 배워온 거야?
나 진짜 열심히 연습했다니까.
여러분, 좋은 소식 그리고 나쁜 소식 하나가 있는데 혹시 어떤 거 먼저 듣고 싶나요?
좋은 소식 먼저 듣는 거 어때요?
좋아요. 저희가 안 그래도 공연장 대관료 때문에 많이 걱정했잖아요. 정말 다행히도 한국대 밴드부 하고 있는 현서 친구네도 비슷한 상황이라서 협동 무대를 진행할까 하는데 다들 괜찮나요?
오, 저는 좋아요.
나도 좋아.
New friends? Wow, amazing!
<laughs> 좋아요. 사실 다들 찬성하실 것 같아서 미리 연락하면서 공연장 대관도 완료했답니다.
헐, 저희 어디서 하나요?
저희 공연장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덕입니다. 와! 공덕에 있는 라이브홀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 공덕!
네, 공덕에서 합니다. 사실 막 엄청 좋은 데는 아니고 조금 싸서 여기로 한 건데 직접 가서 보니까 음향이 조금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걱정이긴 합니다.
아이, 우리 실력이 있는데 음향? 아우, no problem.
<laughs> 맞아요. 여러분 잘하니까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나쁜 소식은 뭔데요?
아, 나쁜 소식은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원래 마지막 곡으로 현서랑 제가 듀엣곡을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이제 현서 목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 솔로곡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 말은 이제 곡을 다시 새로 연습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 허락은 맡아야 할 것 같아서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아, 뭐야. 난 괜찮아. 어쩔 수 없는 건데 바꿔야지.
나도 괜찮아. 뭐, 너무 어려운 곡만 고르지 마라.
아이, 쉬운 곡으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다들 너무 잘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잘할 겁니다. 저희 다음 주는 합주 3번인 거 다들 아시죠? 3번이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 3번 하고 공연 전날 리허설하면 바로 공연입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아, 그리고 공연 포스터 내일 올라가니까 홍보 많이 부탁드려요. 제가 밤새가면서 만들었어요.
네.
I'm afraid to hang out with your friends. They think I'm such a weirdo. I don't know how to play. You'll be filled with awkward breath. You'll be disgusted all into me so bad. I guess I'm hanging from the bar that people make. I wasn't anyone's choice.
I was just born by myself, so you can't blend in me. You can't be friends with me. I'm afraid I'm losing all myself. You have too much color. I only wear black and gray. Your chemistry with your girls, I'm the only different one. I think you know. You will leave. I'm hanging from the part that people make. I wasn't anyone's choice. I was born by myself. I'm hanging from the part that people make. I wasn't anyone's choice. I was born by myself, so you can't blend in me. You can't be friends with me. Maybe I was wrong. Maybe you were wrong about each other. Maybe we are good together. Maybe we are the same in many ways. Maybe we could be friends forever. But I think I'm pretending to be something I'm not, just for some cool friends like you. So I think at the end, I'll be apologizing for something I haven't done, saying sorry I didn't <laughs> want to be me either. Will you leave or stay 'cause you feel guilty? This was wrong from the start. I'm hanging from the part that people make. I wasn't anyone's choice. I was born by myself. I'm hanging from the part that people make. I wasn't anyone's choice. I was born by myself, so you can't blend in me. You can't be friends with me.
많이 괜찮으시는데요? 진짜 한마디도 안 했나 보네요. 오늘부터 간단한 대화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아요.
우와, 선생님, 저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살았어요. 아, 진짜 답답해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니까요.
어휴, 너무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 말할 때도 최대한 작게.
아, <laughs> 네.
아, 그리고 노래는 뭐 절대 부르면 안 되는 거 알죠?
아, <laughs> 네.
그럼 다음에 다시 볼게요. 약은 꾸준히 챙겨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죄송해요. 어떡하죠? 공연이 내일이네요. <laughs> 저 이날만을 기다려왔는데. 조금만 눈 감아주세요. 와, 얘들아. 나 이제 목 쓸 수 있어.
오, 대박! 어떻게 딱 오늘부터 쓸 수 있냐? 와.
<laughs> 공연할 운명인가 봐.
아니, 성대결절이라며. 벌써 나은 거야?
사실 노래는 부르지 말라고 했거든? 근데 뭐 공연이 내일인데 어떡하겠어. <laughs>
아, 뭐야. 야, 너 오늘 점검할 땐 노래 부르지 마.
아, 알겠어, 알겠어. 오늘은 진짜 노래 안 할게. <laughs>
아니, 진짜 괜찮은 거 맞지?
아, 진짜, 진짜 괜찮아. 얼른 마지막 합주하자. 다들 너무 잘한다. 민규, 내일도 그렇게 할 수 있겠지?
아유, 해야지 무조건.
<laughs> 좋아요. 진짜 다들 너무 잘한다. 너무 설레. 내일이 드디어 공연이라니. 내일 공연장에서 진짜 마지막 리허설 있으니까 보내준 timetable 따라서 공연장 도착해서 미리미리 대기해주세요. 그럼 내일 봅시다. <clears throat> 아.
Shut down 필요 없는 생각들 너다운 방식으로 지워가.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가장 자연스러운 말들로 너만의 모습들을 그려가. It's enough as it is now. 다른 시선은 중요하지 않아. It's enough as it is now. 무거운 말들은 필요하지 않아. Shut down, shut down. 가장 너다운 패를 보여줄 시간이야. Shut down, shut down. 아름다운 패를 보여줄 시간이야. 하얗게 꾸며가는 사람들, 흐릿해져만 가는 모습들, 네가 웃는 모습 그대로 가장 자연스러운 미소로 너만의 모습들을 그려가. It's enough as it is now. 미의 기준을 남에게 두지 마. It's enough as it is now. 미래의 말들을 남에게 주지 마. Shut down, shut down. 가장 너다운 패를 보여줄 시간이야. Shut down, shut down. 아름다운 패를 보여줄 시간이야. It's enough as it is now. 미의 기준을 남에게 두지 마.
It's enough, it's enough. 무거운 말들은 필요하지 않아. Shut down, shut down. 가장 너다운 패를 보여줄 시간이야. Shut down, shut down. 아름다운 패를 보여줄 시간이야.